양상추 맛 대결, 국내산과 수입산의 신선도, 가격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, 국내산 양상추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아삭아삭한 식감과 신선함이 구천오백 원에 샐러드, 샌드위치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신선한 중국산 절단 양상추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세요. 오백 그램 이 팩을 구천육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양상추가 풍성하게 네 통에 구천이백삼십 원으로 건강과 신선함을 가득 담아 식탁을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. 샐러드, 샌드위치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양상추, 공판장 직송으로 더욱 신선하게 즐기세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야채왕 양상추로 건강한 식탁을 삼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양상추 한 통으로 맛과